극우든 극좌든 이거는 우리가 우리 사회의 도수분포에서 양쪽 극단에 있어서 이쪽은 통계를 낼 때 빼야 돼요. 이쪽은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극좌나 극우나 이 극좌가 들어가는 거는 몰상식과 같은 뜻이에요. 사회가 상식적인 범위 안에서 서로 이해할 수 있어야 토론이 되고 대화가 되는데 이쪽은 대화가 안 돼요. 양쪽 다. 그리고 양쪽 다 그래서 어떤 양상을 보이냐면 대화를 포기해요. 대화를 포기하니까 어떤 짓을 하냐면 폭력에 의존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극좌 극우로 부르지만 기본적으로 폭력 집단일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대화가 안 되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이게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 극우나 극좌가 많아야 15%에서 20%를 넘지를 못해요. 그건 도수분포표가 만들어낸 기본적인 세계예요. 왜 기본적인 세계냐면 동물 중에도 개체의 10% 정도는 좀 이상하게 태어나요. 동물도 그래요. 이 DNA 자체가 그렇게 돼 있나 봐요. 동물도 90%, 100%가 전부 똑같이 행동하지 않아요. 좀 이상한 개도 있고요. 이상한 앵무새도 있어요. 모든 생명체가 그래요. 이게 정상성 범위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서 정상적인 좀 활동, 행동 패턴을 보이는 게 있는가 하면 좀 비정상적인 패턴을 보이는 것도 있거든요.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걸 극단주의는 15% 미만 또는 10% 미만, 정상적인 안정적이고 평화롭고 사회가 잘 돌아가는 사회에서는 이게 5%에서 10% 미만으로 제한이 돼요. 근데 어디나 그렇잖아요. 동물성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한 가지로 이렇게 단정할 수가 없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쥐는 쥐의 행태가 있어요. 쥐끼리 안 잡아먹는다 이런 건 없어요. 보통 상황에서는. 쥐는 다른 거 먹고 다니죠. 근데 쥐를 좁은 공간에 수백 마리를 몰아놓으면 지들끼리 잡아먹어요. 그럼 이게 뭐예요? 원래 쥐는 자기끼리 잡아먹는 거다 결론 내릴 수는 없어요. 이건 쥐의 기본 행태가 아니에요. 상황이 달라지면, 조건이 달라지면 쥐의 행태가 달라져요. 행태가. 사람도 비슷해요. 사람은 자기들끼리 죽이는 동물이다. 어떨 때 보면 맞고 어떨 때 보면 안 맞아요. 사람은 살인자를 처벌하는 동물이에요. 처벌이 있는 유일한 동물종이죠. 다른 동물들은 어떤 사자가 다른 사자를 죽였다고 그 사자를 처벌하지는 않잖아요. 인간만 그래요. 이 정상적인 사회에서는 그래요. 이걸 일탈행위가 되고 살인자는 비정상으로 취급해서 아예 격리하거나 아예 처형하거나 그러는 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근데 전쟁 같은 상황에서는 서로 죽이잖아요. 너무 많이 죽이잖아요. 상황에 따라 행태가 달라지는 거예요, 모든 동물이. 근데 이 극우 집단의 지금 문제가 뭐냐면, <laughs> 극우 집단의 문제가 아니라 계속 이제 그런 극단적인 손 거짓말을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거짓말을 퍼뜨리고 대화와 타협, 대화 자체가 불가능하게 만들고, 이게 이제 윤석열의 행태였죠. 극우 유튜브에 빠져서 야당하고 대화를 아예 포기하고, 뭐 무슨 야당이 탄핵을 남발했다고 하는데 자기가 거부권 남발한 건 세질 않는 모양이에요. 야당 대표를 만나지도 않고, 심지어 이건 좀 다시 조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야당 대표가 죽을 뻔했는데, 테러로 죽을 뻔했는데도 수사 바로 현장을 증거인멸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졌었단 말이에요. 이런 형태로, 이런 상태로 지금 우리 좀 극우 집단들이 존재해 왔었는데, 비정상 집단들이 존재해 왔었는데, 윤석열 탄핵 이후에 국민의힘이 박근혜 탄핵 때는 권성동이 국회 측 소추위원이었어요. 대표였어요. 지금 정청래 씨가 하는 일을 당시에는 권성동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완전히 미친 것 같아요. 그때그때 달라진 게 아니라 아주 질이 나빠졌어요. 누가 봐도 이건 내란이고 탄핵해야 되는 사안인데 탄핵 반대 하다가, 그죠? 탄핵 반대했어요. 국민의힘 의원 대다수가 반대했어요. 내란 특검도 지금 어제 보니까 민주당이 그냥 다 받아줄게, 해달라는 데 해줄게까지 양보를 했는데도 막판에 안 하겠다고 이제 내란 특검도 거부했어요. 윤석열 체포에도 반대하고요. 이렇게 됐어요. 극우 집단이 됐어요. 그 전까지만 해도, 윤석열 정권 들어서기 전까지만 해도 5.18 북한군 개입설 이런 거 주장하는 당내 인사가 있으면 자체 징계를 했었어요. 국민의힘이. 근데 지금은 똑같은 주장을 해요. 근데 그게 진짜 문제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어느 집단에서는 5%에서 10% 정도의 비정상적인 개체가 있어요. 비정상적인 주장을 하는 집단이 있고, 그냥 극단적 집단이라고 해서 놔두면 돼요. 극좌적 집단을 했던 통진당 해산시켰잖아요. 근데 이쪽은 완전히 극우 집단이 돼버렸거든요. 그런데 해산시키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해산시켜야 마땅한데. 그러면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한국 사회의 비정상 집단이 10%에서 30%로 늘어났어요. 국민의힘이 숙주 노릇을 하는 바람에 국민의힘 지지층이 그 주장을 받아들여요. 탄핵 반대, 그다음에 내란 특검 반대, 반중 이데올로기, 이걸 다 받아들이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자, 우리가 한번 놓고 보자고. 이렇게 도수분포표라고 그 왜 수학에 나오잖아요. 한가운데가 제일 많고 정상 범위가, 그다음에 양쪽으로 가면서 수가 조금씩 줄어들다가 어느 순간 급격히 줄어들어서 양쪽 끝에만 좀 남아요. 하지만 사람의 IQ를 볼까요? <laughs> IQ가 바로 이 도수분포표거든요. 100이 중간이에요, 원래는. 근데 좀 이렇게 100 그러면은 사람들이 약간 자존심 상할 것 같으니까 보통 110이라고 쳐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중간쯤에 IQ가. 그리고 그 양쪽으로 이렇게 쭉 차이가 나는 거죠. 여기에 있는 사람이 제일 많아요. 110 정도 IQ 110 있는 사람이 제일 많고, 아주 좋은 사람은 뭐 멘사라고 해서 뭐 160 이상 뭐 이렇게 가는 사람들도 있다고 그러고요. 비정상이죠, 사실은. IQ가 160 그러면 천재고요. 천재라고 그러죠. 그런 만큼 또 이쪽 반대극에도 그런 정도가 있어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대략 110 전후에서 거기서 표준이 만들어지고 뭐 IQ가 80에서 한 130까지는 정상 범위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고 세상은. 그리고 그 양쪽으로 넘어가면 비정상이다 했어요. 근데 지금 국민의힘은 뭘 어떻게 지금 어떤 사회를 만들어놨냐면요. IQ 50도 정상 범위다로 만들어놨어요. 국민의힘이 만들어놓은 게 그거예요. 이쪽은 비정상이라고 치료가 필요하거나 별도 대우가 필요한 집단이에요. 그렇죠? 박약, 뭐 지적 능력이 부족하다고 해서 따로 이제 우리 사회가 대처해야 되는 그런 집단인데 그걸 정상인으로 끌어올려버린 거예요. 그럼 우리 사회의 평균 지식 수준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지능 수준이. 똑같아요. 저 극우 집단의 목소리를 대변하면서 우리 사회의 평균적 양심 수준과 상식 수준이 확 떨어졌어요. 저는 이게 정말 심각한 문제다. 우리가 지금 앞으로 닥쳐있을 때 정말 심각한 문제다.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이 사람들은 열성 지지자들 한 번도 민주당을 찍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언제든. 일종의 스포츠팀 응원하듯이 응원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거기에 패륜적인 주장을 해도 그냥 따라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상식 수준이 떨어지는 걸 감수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사회의 이제 평균적 상식 수준이 질이 굉장히 낮아진 상황을 지금 맞고 있다. 국민의힘이 그 숙주 노릇을 하고 있다. 그게 지금 이 탄핵 국면에서 제가 제일 걱정하는, 사실은 역사적으로 걱정하는 바는 우리 국민의 상식 수준이 계속 좀 하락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상식이 아닌 것들을 끌어들여 버리니까. 헌법재판소의 변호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계엄의 필요성 여부는 대통령만 판단할 수 있다.
헌법재판관이 무슨 자격으로 계엄이 필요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 있느냐. 이런 얘기를 해요. 정말 몰지각한 얘기죠. 이 민주주의에서 나올 수 있는 얘기예요. 그런 얘기, 그런 몰상식한 얘기들이 연륜 있는 변호사란 입에서 나와요. 윤석열을 비호하려면, 윤석열을 변호하려면, 윤석열의 복귀를 얘기를 하려면 이거 사람 상식으로는 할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비호하려다 보니까 스스로 몰상식해지는 거고요. 스스로 미쳐가는 거예요. 자기들끼리. 이게 마치 지금 쥐떼를 한 군데 몰아놓은 것 같은 양상, 조건을 바꾸는 양상으로 진행되고 있다. 이게 현 시점에서 우리가 정권이 바뀐다 하더라도 정말 어려워요. 저렇게 30% 정도로 늘어나 버리면 저 몰상식을 퇴치하는 게 굉장히 어렵다. 이게 우리가 겪고 있는 문제다. 세 번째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